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입니다. 오늘 영상은 새로 나온 여명 70cm 찌와 80cm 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기존에 나와있던 여명 55cm의 찌입니다. 그리고 부력은 4.2g, 길이는 55cm고요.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70짜리 찌고요. 이게 부력은 같습니다. 4.2g. 그리고 길이는 70cm. 요것도 부력은 같지만 몸통도 부력도 같지만 길이는 80cm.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이 촉 부분인데요. 이 촉 부분이 지금 보시면 다른 회사들 찌 이제 촉이랑 전혀 다르게 돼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저희 거 제품, 이큐피싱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요 부위가 지금 원터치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나사 형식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낚시 도중에 중간에 풀리는 불편함이 있어서 요거를 이제 원터치 촉으로 바꿔봤는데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눌리는 요 스프링을 누르는 방법을 아신 다음에 15도 정도만 삐뚤어 주면 이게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끼고 이렇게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잠깁니다. 근데 이게 한 번 잠기면 절대 안 풀린다는 그 장점이 이큐피싱의 장점이기 때문에 요거를 잘, 요 느낌을 잘 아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응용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큐추 홀더, 이제 EQ 홀더를 사용하시는 분들, 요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하셔가지고 무게 조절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보력 조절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던 저희 뭐 부력 조절추나 여기 봉돌 대신 요 형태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저부력을 사용하시겠다, 그냥 부력 조절하지 않겠다 하면 그냥 이렇게 쓰시면은 이제 풀리지 않고 찌를 분실될 염려가 전혀 없는 찌를 사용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쓰고 계신 분들, 요런 이제 유동찌 홀더라 그러죠. 유동찌 홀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그냥 이렇게 끼시면 돼요. 밑에다 끼셔도 여기 넘어가면서 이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찌 부력 조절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링이나 그다음 저희 그 EQ body를 넣어서 조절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다음에 어떤 분들은 또 요 형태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찌를 조금 설명을 더 해드리자면, 지금 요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여기가 달라요. 여긴 보라색, 여기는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흰색 부분, 약간 아이보리색 같은 건데, 또 이거를 사서 이게 영상에서 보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 부위와 요 밑에 부위 색이 다릅니다. 그래서 공정이 굉장히 어려운 공정이에요. 그리고 소재가 나노기 때문에 이렇게 깨지거나 뭐 이렇게 찍힌 상태에서도 물이 먹지 않아서 그대로 부력을 보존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사용하시다 요 살점이 아예 떨어졌다. 떨어진다 그러면은 부력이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게 스크래치라고 그러죠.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거나 콕 찍혔거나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깨진 경우에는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 형태를 이렇게 70, 55, 70, 80 요 형태를 다 가지고 계신다면은 어느 낚시터에서도 즐거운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원터치 촉을 사용하는 EQ피싱에서 나온 여명 맥지 잘 사용해 주시고요. 원터치 캡은 찌 유동 홀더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 원터치 캡은 찌 유동 홀더로도 사용 가능하니까 요거 잊어먹지 마시고 잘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